시원하게.
제가 막내 on top 에피소드 하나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?
예, 뭐 있어요?
이제 보통 이제 메이크업하고 이제 무대하러 이제 스탠, 스탠바이 하잖아요.
예, 예.
딱 안 나온 사람이 디노예요. 그래서 야, 디노 빨리 나와야 돼. 아, 가고 있어.
막내가 아닌데?
가고 있어.
예.
집에선 또 맏형이거든요, 디노가.
맞아요. 아, 동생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디노가 동생이라 했을 때 되게 형인 척을 엄청 해요.
맞아요,
형이에요?
아,
형인데? 형인데. 그러니까 이제 나도 이제 디노 동생이랑 같이 있으면 되게 형인, 형처럼 되게 잘 챙겨주더라고요.
실제로
네, 맞아요.
네.
어, 동생이 딱 그 두 글자를 보냈어요. 두 글자. 글자도 아닌 것 같아. 시옷 치읓. <laughs> 그래서 제가 고맙다 건아 이러니까 동생이 또 두 글자 보냈어요. 이응 이응. 네. 우리 동생이 이래요. 어떻게 생일 축하도 아니고 시옷 치읓을 보낼까요? 네. 뭐 알고는 있었지만 참 고맙다 건아. 음. 덕분에 행복한 생일 보낸다.
시원하게.
아니, 난 그 디노 그 건이랑 에피소드 하나 있잖아요.
네. 뭐요?
그 건이랑 연락, <laughs> 연락을 하다가 건이가 뭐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그거 말해주세요.
네. 아, 맞아요. 건이가 간만에 우리 어, 우리 사랑하는 우리 남동생, 어, 남동생이 문자가 왔어요.
네.
형 자? 그래서 아니 안 자 왜? 내가 잘 거임. <laughs> 그래서 내가 뭐야 잘 자.
<laughs> 정말 거기서 끝났어요. 네.
거기서 끝났어요. 아, 동생.
야, 정말. <laughs> 네, 우리 우리 정말 사랑하는 동생 건이에게 한번 네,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.
어.
네.
건아, 나 네 형이야.
어. <laughs>